안녕하세요, 민물고기연구소입니다. 자, 비가 내리고 모처럼 만에 날씨가 좋습니다. 예, 근데 하루 토요일 잃었죠. 예, 비가 내려가지고. 자, 오늘 일요일, 예, 제가 지금 올리는 컨텐츠를 올리는 이 시간은 한낮인데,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자, 앞에 보이는 거는 좀 길죠? 예, 야상입니다. 야상 자켓입니다. 자, 야상 자켓이고요. 여기 뭐 설명에도 나와 있듯이 뭐 여름에는 어차피 착용 못합니다. 예, 제가 뭐 이를 추천드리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속이 거의 비칠 정도의 바람막이라든지 아니면 아예 구멍을 뻥뻥뻥 내서 아주 얇게 만든 통풍 자켓이라든지 요런 자켓들 뭐 여름에 자외선 차단 겸용으로 어쩌 착용하지만은, 이런 이제 야상 자켓들 여름에 잠시 접어둬야겠죠. 그래서 지금 저도 뭐 오늘 새벽까지 비도 맞아 가면서 뭐 낚시 때문에 오늘 새벽에 뭐 비는 내렸지만 바람은 뭐 세게 불지 않았습니다. 날씨가 뭐 낮에는 조금 포근한 듯 하다가 해가 지고 나면은 또 아주 추워지진 않죠, 요즘. 뭐 이런 이제 보온이라기보다는 봄 가을에 맞는, 이 계절에 맞는 야상 자켓, 엉덩이까지 덮어주는 야상 자켓이라서 보온에 있어가지고 또 확실히 체감이 가요. 일반적인 우리 뭐 낚시복이나 등산 자켓들 한 요 정도에서 끊기죠. 엉덩이 허리 부분에서. 근데 뭐 완전히 엉덩이까지 덮어주니까 보온에 있어서도 바람, 방풍 역할도 충실히 잘 이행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위에서부터 한번 이렇게 쭉 설명. 후드 야상 자켓이라고 되어 있고요. 나일론 원단, 착용 시 편안함 제공, 후드 스트링 사용으로 실용적인 착용감 디테일, 앞판 사이드 포켓, 수납력을 높였고 workwear 무드, workwear 거의 뭐 작업복, 우리 뭐 낚시가 거의 작업이라고 해도 될 만큼 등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얘를 입고 꼭 낚시 가라, 등산 가라, 뭐 이런 제가 의도로 뭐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이 하시는 아웃도어에 관련되어 가지고 하시는 거에 맞으면은, 그리고 나는 뭐 낚시 갈 때 뭐 야상 입고 가지 말라는 법 없고, 뭐 등산할 때 야상 입고 가지 말라는 건 뭐 법 같은 거 정해져 있는 건 없습니다. 뭐 등산 가도 뭐 청바지 입고 오신 분들 많고요. 낚시 가도 청바지 입고 가족 단위로 오신 분들 많아요. 뭐 정해진 건 없어요. 체형에 관계없이 간절기에 착용하기 좋은 점퍼. 자, 여기까지 읽어보시고 디테일 사진 블랙밖에 안 남았습니다. 네, 블랙밖에 없고, 여기는 지금 블루고 블랙, 예, 블랙이고, 블랙의 디테일 사진을 블랙의 디테일 사진보다는 여기 지금 이 사이트는 지금 패션 플러스는 또 블루의 디테일 사진이나, 디테일 사진 보시고요. 뭐 주머니, 사이드 포켓, 그리고 엉덩이까지 내려오는 야상. 뭐 특별한, 아주 특별한 기능들이 뭐 부합되어 있다기보다는 이 계절이 입기 좋은, 입기 편한, 착용감 편한, 허리까지 덮는, 엉덩이까지 덮는 야상 자켓, 뭐 방풍 겸용, 뭐 보온, 적당한 보온을 할 수 있는 야상 자켓이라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BLA, 블랙입니다. 블랙. 블랙으로 LMXL, LMXL. 자, LMXL 사이즈표 한번 보시고, 맨 밑에 사이즈표가 있습니다. MLXL 사이즈표 한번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가 단돈 9,000원이고요. 판매가 단돈 9,000원입니다. 판매 가격 단돈 9,000원, 출시 가격 14만원 정도에 출시를 했는데, 출시 가격 의미 없습니다. 이 브랜드는 뭐 대부분의 가격들이 다 이렇게 뭐 비싸게 나오지 않아. 근데 이 가격이 정상적이라고 봅니다. 뭐 이 가격도 조금 거품 물었는데, 보통 요런 뭐 10만원대 야상 자켓 하나가 그냥 10만원대 출시하는 것도 뭐 어떤 브랜드는 또 엄청 비싸죠. 어떤 브랜드도 뭐 저렴할 수도 있는데 뭐 의미는 없어요. 이 브랜드 자체가 뭐 가격 비싸게 부르고 하는 브랜드는 아닙니다. 적당한 가격대에 나와가지고 그냥 요렇게 아주 구매하기 쉬우라고 9,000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무료 배송. 자, 저는 제가 추천드리는 입장에서 택배비 딱 4,000원만 빼겠습니다. 택배비 딱 4,000원만. 택배비 딱 4,000원 빼면은 거의 뭐 옷값 5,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000원. 야상 자켓 선호하시는 분들, 지금 구매하시면은 뭐 봄, 가을, 봄, 가을, 그리고 이제 겨울에 뭐 어느 정도 이제 추워서 더 이상 못 입겠다 하면 또 다시 또 들어가고, 봄이 오면 또 착용하고, 여름 와서 너무 덥다 싶으면 다시 또 들어가고, 뭐 1년 중 연중 절반은 착용할 시기가 이렇게 상당히 넓으니까, 자, 그루브 후드 야상이라고만 치시면 됩니다. 그루브 후드 야상, 그루브 후드 야상, 그루브 후드 야상. 자, 그루브 후드 야상. 자, 그루브 후드 야상. 자, 그루브 후드 야상. 자, 저도 지금 앞에 뭐 보시면은 이렇게 핸드폰 고정해 가지고 여러 가지 사놨어요. 핸드폰 뭐 고정해 가지고 여기도 이제 핸드폰 이렇게 고정해 가지고 앞에다가 이렇게 딱 고정해 놓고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막 손 떨린다, 뭐 화면 떨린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저도 일을 합니다. 근데 제가 좀 요게 좀 안 되더라고요. 요게 이게 지금 요렇게 고정한 상태에서 여러분께 설명드리는 건 문제가 없는데, 이렇게 또 가야 돼요. 그루브 후드 야상, 그루브 후드 야상, 그루브 후드 야상. 요거 치시라고. 요렇게 또 와야 돼.
자, 요렇게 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아직까지 요 쓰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저도 여러분들 최대한 편안하게, 형님분들 편안하게 보시라고 최대한 지금 준비는 하고 있는데 조만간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일단 치시면은 그냥 뭐 일단 최저가에 눈이 가게 돼 있죠. 예. 8,360원에 무료. 예, 8,360원에 무료. 그대로 클릭을 하시고요. 예. 자, 제가 지금 앞에 이마트몰부터 이렇게 쭉쭉쭉쭉 했는데 8,360원, 8,300 다 클릭을 해봤습니다. 예. 얘들은 카드 혜택가, 카드, 신세계 카드, 신세계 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카드 혜택가 요 조금 받아가지고 8,360원 되고요. 신세계 카드가 특별히 없다 그러면은 밑에 패션 플러스부터 9,000원, 9,000원, 11번가에 9,520원, 그 다음 뭐 무신사 10,000원, 뭐 그렇게 뭐 밑에 이제 쿠팡 가면 이제 18,000원 이제 두 배로 뛰어버리고, 하프클럽 가면은 거의 뭐 4배, 4배 이상 뭐 이렇게 갑자기 올라가는데, 그 이전 사이트에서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입기 좋은 야상이었습니다. 자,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오늘은 아무래도 뭐 이렇게 무리해서 나가시는 것보다는 이 시간 이후로는 아무래도 좀 충전의 기회를 또 한 주를 또 보내기 위해서 충전의 기회를 가지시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